코스트코에서만 파는 줄 알았더니 코스트코 품절 아이템 쿠팡에서도 팔더라고요. 먼지털이가 아닌 먼지가 쏙 달라붙는 먼지 제거솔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제가 구매한 제품은 먼지포가 열일곱 개, 핸들이 한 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핸들은 이렇게 생겼어요. 먼지포는 이렇게 생겼어요. 핸들은 두 개를 하나로 결합하면 되는데 이렇게 끼우고 먼지포에도 이렇게 생긴 구멍에 잘 끼워 밀어 넣으면 돼요.
이렇게 잡고 이렇게
꽤 타이트해서 돌리고 움직여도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서
이렇게 끼운 다음 위아래로 돌려가며 문질러주면 됩니다. 뭔가 기름기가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정전기 발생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돌리면서 이렇게 끈적이나 뭐 이런 먼지가.
작업실이 베란다 옆에 붙어있고 위치가 높다 보니 일주일만 청소를 안 해도 먼지가 소복히 쌓여요. 물티슈로 닦았더니 먼지가 뭉치고 더 번거로운 느낌이 있어서 고민이었는데 스위퍼 더스터를 써보니 진짜 신세계더라고요. 대충 어떤 원리인지는 알겠는데 먼지가 날리지 않고 이렇게 바로 청소포에 찰싹 달라붙는 것을 눈으로 보니 더 신기하더라고요. 특히 이 좁은 구석을 왔다 갔다 하며 먼지를 꽤 잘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스위퍼가 아니라면 하나하나를 다 닦아내야 됐겠죠? 지나간 자리가 깨끗해지는 것을 보니 너무 신기하네요. 작업 공간뿐만 아니라 옷장도 사용이 가능해요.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옷에 붙은 먼지를 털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문제가 많은 이 키보드. 끈적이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네요. 다이소의 끈적이 같은 제품을 팔던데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공기 중에 먼지를 빨아들이는 모니터 청소에도 좋습니다. 화면이 뿌옇게 보일 때에는 앞면도 해주세요. 까다로운 위스키 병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기만 하면 청소가 됩니다. 이런 멀티탭 같은 경우 먼지에 취약하기 때문에 잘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. 아, 이 정도면 뽕 뽑았네요. 이제 최종적으로 가장 끝판왕 부분을 청소하고 마무리합니다. 아깝다고 일회용인 먼지솔을 보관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니 끝까지 다 사용하고 바로 버리시는 것이 좋아요. 앞으로 이 정도가 안 될 때까지 청소를 자주 해야겠어요. 분리 방법은 밑부분을 잡고 쭉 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버리면 끝. 자동차 실내 청소도 스위퍼로 할 수 있습니다. 실내 특성상 먼지가 날리면 안 되기 때문에 스위퍼가 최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석구석도 가능하고 스크래치 걱정도 없기 때문에 실내 청소를 맡기지 않아도 이렇게 셀프로 간단하게 청소해준다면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실내만 청소하기에는 조금 아쉽죠. 이렇게 검정색 차에 살짝 먼지만 앉아있는 상태라면 스위퍼로 먼지만 덜어낼 수 있습니다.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스위퍼. 이제 코스트코 말고도 쿠팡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한번 경험해보세요.